모든 만물의 주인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2026년도 둘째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께 다시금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은혜의 하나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신 하나님, 새해에는 저희들의 마음가짐이 새롭고 좀 더 깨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은 부흥회와 심방 기간입니다. 시간 시간 은혜 주옵소서.
아멘.
마음의 다짐은 하지만 자주 넘어지고 실패합니다. 저희들의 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도전과 열정으로 깨어 믿음으로 나가는 2026년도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대한민국을 사랑하신 하나님, 정치적 비방과 다툼을 벗어버리고 화합과 정치적 사회적으로 안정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국민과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북한이 복음으로 통일되기를 도와주옵소서.
아멘.
몸된 교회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세운 지 건 30년이 이르렀습니다. 시마다 때마다 은혜 주셨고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축복하여 주셨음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길도 주님이 인도자 되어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교회로 세워 주옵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새로운 중직을 세우려고 합니다. 은혜 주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몸된 교회에 기둥되고 신실한 청지기 같은 은혜자를 세워주시기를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아멘.
육신적으로 연약한 성도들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아멘.
믿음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되 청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일터에 복을 주시고 직장에 축복하여 주시며 좋은 믿음의 배우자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단에 서서 말씀 증거하신 우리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함 더하여 주시되 피곤치 않게 하시고 새 힘 부어주셔서 날마다 돕는 자를 붙여 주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 권능의 말씀을 증거하시도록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아멘.
돕는 전도사님, 사모님 늘 복된 사역되게 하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되 피곤치 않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성가대의 찬양을 받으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능력의 성가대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수고하고 헌신하는 헌신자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식당 봉사, 청소, 교사 여러 모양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교회 학교를 부흥하여 주시고 아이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우리 몸된 교회가 이전처럼 더 성황하도록 부흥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성령님, 이 시간에도 들을 기 있는 자들 되라고 말씀하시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